안녕하세요. 어, 오전에 촬영하던 중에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어, 산에서 피난 와가지고 요 잠깐 안 있으면 여기 민간 어, 민간인들이 안 있으면 운영하는 여기에 잠깐 들어왔습니다. 들어와가지고 했는데 여기 세컨텀이 이렇게 피어가 있습니다. 세컨텀, 어, 세컨텀이 이렇게 붙어가 있고, 어, 요거는 민간 여기에 지금 앞으로 이제 어, 관광지를 개발하려고 이렇게 한 개 한 개 차근히 준비하는 그런 이제 그런 건데, 여기에 보면 엘이디에스가 아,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다. 아, 붙여가지고 요거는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한 개 한 개 정리를 하는 거예요. 정리를 해가지고 요 엘이디에스 여기 해가지고 붙어가지고 뿌리 어, 이제 자생지처럼 이렇게 잘 붙어가 가네요. 이게 어, 지금 약 한 삼, 어, 지난 십일월 달에 비가 오고 지금 오늘 첫 비가 온다는 겁니다. 어, 첫 비가 와가지고 이게 나, 나무도 뭐고 이래가 쳐다보면 이 주위에 산불이 나고 엉망이 돼가 있었습니다. 어, 엉망이 돼가 여기에도 이제 지금 복원 사업으로 어, 아래쪽에 저희들이 지금 비가 오다가 올라가다 중간에 말았는데 아래쪽에는 어, 이미 이제 사람들이 또 채취를 많이 하고 다시 이제 또 복원, 복원시키고 여기도 세컨덤이 붙어 있습니다. 어, 이게 박기란도 지금 붙이고, 어, 아노스뭄 하고 있는 건 이제 여기서 붙이고 있네요. 붙이고 있어가지고 지금 쭉 이래가지고 공원화 사업을 어, 지금까지 어, 진행하고 있습니다. 어, 또 조금이라도 이래가지고 한 개 어, 영상을 담아 보려고 하는, 또 비가 세차게 내리기 시작해서 어, 어, 들어가, 일단은 또 들어가겠습니다. 비를 피해서 들어가겠습니다. 들어가서 어, 또 비가 그치지, 그치면은, 그치면은 또 나와서 살짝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게 한번 봐보세요. 그죠? 제들도 이 나무가 이 지금 복원 사업 하는 거예요. 복원 사업 해가지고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어. 아, 아, 여기에 어, 피가 있습니다. 엘이디에스들이 피해가 있습니다. 이 휴대폰에 지금 비가 어, 범벅이 돼 가지고 피해가 있어 가지고 지금 하는데, 여기 현지인 분하고 우리 김경희 씨하고 이래가지고 부부가 여기 와가 있습니다. 어, 어, 감사합니다. 또 촬영해 드리겠습니다. 예?